개미와 베짱이. 무더운 어느 날 베짱이는 즐겁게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요. 오늘도 신나게 놀아야지. 하지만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곳에서 개미들은 땀을 뻘뻘 흘리며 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했지요. 베짱이는 노래를 부르다 개미에게 말했어요. 개미야, 힘들게 일 그만하고 즐겁게 나랑 놀자. 베짱이는 일만 하는 개미가 불쌍해 보였어요.
영자, 영자.
지금부터 겨울을 준비하지 않으면 먹을 게 없어서 굶게 될 수 있어. 영자, 영자. 개미는 베짱이를 걱정했지만 베짱이는 쩍 하품만 할 뿐이었지요. 겨울이 오려면 아직 많이 남았는걸. 난 노래를 부르며 더 신나게 놀 테야. 베짱이는 다시 노래를 불렀어요.
잠에서 깬 엄지공주는 깜짝 놀랐어요. 안녕, 잘 잤니? 우린 오늘 결혼할 거야. 라고 두꺼비가 말했거든요. 엄지공주는 너무 슬펐어요. 물고기들은 엄지공주가 가여웠어요. 그래서 입으로 연꽃잎 줄기를 끊어주었죠. 엄지공주는 연못 위를 동동 떠다녔어요. 그때 갑자기 풍뎅이 한 마리가 붕붕 날아와 정말 예쁜 아이로군. 내 색시로 삼아야겠다. 다들 부러워하겠지? 하고는 엄지공주를 친구들에게 데려갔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다리도 두 개뿐이고 날지도 못하는데?
라고 놀렸고 친구들의 말에 풍뎅이는 엄지공주를 남겨두고 훌쩍 날아가 버렸죠. 어린 왕자는 이웃별들을 구경했어요. 첫 번째 별에서 허풍쟁이를 만났죠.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똑똑하단다. 뭐든 최고지. <laughs> 허풍쟁이는 자기 자랑만 하고 어린 왕자의 말은 들으려 하지 않았어요. 두 번째 별에는 부자 아저씨가 살았어요. 어린 왕자가 반갑게 인사했지만 아저씨는 본체도 안 했지요. 오히려 돈을 세는데 방해가 된다고 얼굴을 찡그리셨어요.
세 번째 별에는 학자가 살았어요. 할아버지, 이 별에는 무엇이 있나요? 글쎄다, 난 그냥 공부만 해서 잘 모르겠구나. 무슨 공부인데요? 이 별에 무엇이 있는지를 공부하지. 어린 왕자는 학자의 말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어느덧 어린 왕자는 지구에 도착했어요. 어린 왕자는 걱정스러웠어요. 여기에서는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 호랑이가 얼른 도끼를 가지고 와 조금 조금 오누이가 있는 곳까지 올라왔어요. 호랑이가 가까워지자 오누이의 가슴도 쿵쿵 울렸어요. 오누이는 정성으로 빌었어요. 하느님, 저희를 살리시려거든 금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죽이시려거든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금동아줄이 줄줄 내려왔고 오누이는 금동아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이를 본 호랑이도 하늘에 빌었고 이번에는 썩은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호랑이는 올라가다 동아줄이 끊어져 땅에 떨어져 죽고 말았지요. 이렇게 해서 하늘로 올라간 오누이는 누이는 해가 되고 오빠는 달이 되어 세상을 밝게 비추어주고 있답니다.